여러분들, 이 녀석이 갖고 있던 코로가의 열매 약간 냄새가 난다는 설명 보이시죠? 네, 맞습니다. 이 녀석의 똥입니다. 이 저런 짜잘한 저 천공섬들도 그 사당에 있을 것 같거든요. 올라가자. 아니 잠시만요. 이 녀석은 우리의 똥쟁이.
저 나무 쪽은 너무 무서워 뀨.
보쿠린의 고민. 야, 오랜만에 만나는데 인사 한마디는 해도 되지 않을까? 겁에 벌벌 떨고 있군요. 이런 급생 녀석. 이 녀석 건방지게 지금 헤드뱅잉을 나무 주제에 불타 죽어라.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. 장수풍뎅이 얻었어요. 나이스. 오, 뭐야 이거 나무 배트까지? 튼튼하고 굵은 봉. <laughs> 굵은 봉. 컷.
어라, 무서운 게 사라졌어. 너 내가 보이는구나. 난 보쿠.
야, 보이는구나가 아니라 전자에서 내가 분명히 저 녀석의 마라카스 안에 있는 똥을 내가 다 채워줬는데 그걸 금세 까먹었습니다. 식물들 지능 수준.
보답차 내 댄스로 네 주머니 크기를 크게 해줄게. 근데 있지, 내 마라카스 안에 있던 코로그 열매가 없어져서 평소처럼 소리가 안 나. 뀨. 숲의 아이들 또 가지고 간 걸까? 코로그 열매에 한 개라도 있으면 노래하고 춤춰서 여느 때랑 같이 내 힘으로 보답할 수 있을 텐데.
여러분들, 이 녀석이 갖고 있던 코로가의 열매 약간 냄새가 난다는 설명 보이시죠? 네, 맞습니다. 이 녀석의 똥입니다. 똥냄새 맡고 좋아하는 거 보세요. 이 녀석 변태다. 오랜만에 우리 보쿠린의 댄스를 한번. 어, 뭐야? 노래 바뀌었어. 이 녀석 맨날 한 곡만 우려먹는 그런 퇴물 음악가인 줄 알았더니만 신곡을 또 발매를 했네요. 믿고 있었다고 젠장.
어때 어때? 내 보답은 마음에 들었어?
이 녀석이 드디어 발전을 했습니다. 맨날 똑같은 노래만 뜬뜨그뜨그뜨그 타 이거만 한 줄 알았지 새로운 신곡 그다 백댄서까지 고용했네요. 방패도 하나만 좀 해줘. 노래는 똑같은 거지? 색깔만 다른 거죠? 아하, 좋았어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무과장님 만났고요.